저희도 지금 사실 이게 유튜브로 찍고 있는 거잖아요. 실사로 나가는데 뭔가 가면을 쓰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유튜브 컨텐츠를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고요. 가상의 캐릭터를 쓰고 컨텐츠를 만든다. 음악 컨텐츠로 커버 컨텐츠를 만들거나 게임이나 같이 플레이하면서 먹방이나 이런 것들도 가상의 공간이랑 가상의 음식을 가지고 시뮬레이션 하듯이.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우리가 왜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와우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텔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예, 와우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왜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창업팀 대표님 외에도 유망한 창업팀을 찾고 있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창업기관 여러분들의 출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여기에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와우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요, 우리 힛더픽의 임성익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힛더픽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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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버추얼 크리에이터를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힛더픽의 임성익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대표님, 힛더픽이라고 하는 일단 회사명이 힛더픽인가요?
네, 힛더픽입니다.
특별한 뜻이 있습니까?
어, 사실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뭐의 조합입니까? 그것도 없는 건가요?
아, 사실, 네. 힛더픽, 사실 그게 picture의 픽이기도 하고요.
네네.
네. 저희가 이제 어떤 사업을 했었을 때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픽을 해 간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회사 이름은 힛더픽이고, 네.
네네.
그러면 우리 회사는 언제 만든 회사입니까? 네네.
2023년 6월에 설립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한 2년? 2년이 간 넘은 회사가 되는 건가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일단 우리 회사가 지금 하는 일이 아까 버추얼 크리에이터를 위한 뭔가 플랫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버추얼 크리에이터라는 게 어떤 겁니까?
네네네.
어떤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음, 버, 아, 네. 버추얼 컨텐츠를 창작하고 있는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이고요. 버추얼 컨텐츠를 창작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에셋들이 필요한데 그런 에셋을 제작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버추얼 컨텐츠라는 게 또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은 버추얼 컨텐츠라고 하면 뭔가 하여튼 뭔가 온라인상에서 뭔가를 한다 이런 정도는 이렇게 유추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음. 버추얼 컨텐츠라 하면 이제 유튜브의 컨텐츠를 생각하시는 게 일단 가장 편할 것 같고요.
네네.
그 유튜브 컨텐츠를 이제 가상의 캐릭터를 쓰고 컨텐츠를 만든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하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도 지금 사실 이게 유튜브로 찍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유튜브로 나갈 건데 이렇게 저희가 실사로 나가는데 제가 뭔가 버추얼한 뭔가 가면을 쓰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편할 것 같고요.
네네.
네.
누구나 쉽게 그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런 에셋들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흔히 말해서 요새 뭐 버튜버 이런 용어가 뭐 직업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그러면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할 때 자기만의 어떤 아바타나 캐릭터 이런 걸 쓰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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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뭐 본인이 직접 만들 수도 있고,
직접 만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
아니면은 아까 버추얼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분들이 만든 거를 사서 장착하는 경우도 있다.
음, 아, 네. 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방식은 2D 이미지를 하기도 하고 3D로 만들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
다양한 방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이제 자기의 페르소나 2차 부캐를 만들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많습니까, 요새? 어떻습니까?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듣긴 했는데 저는 아직 도전을 못 해봐가지고 저 유튜브 저도 방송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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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직 방송인이지만 도전을 못 해봤는데 하여튼 그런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생기고 있다.
네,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뭔가 그분들을 위한 아바타를 위한 어떤 컨텐츠를 판매하는 또 전문적으로 만드시는 크리에이터들이 또 새로운 직업군도 생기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음, 음. 네, 이미 있고요.
예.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게임 회사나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실제로 3D 데이터나 뭐 2D 이미지를 제작하시는 창작자분들이 이제 주로 만들고 계시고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캐릭터를 제공해주고 컨텐츠를 만드시는 이제 분들 중에 자기의 부캐나 이제 서브 캐릭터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구입하거나 아니면 직접 제작해서 컨텐츠를 만들기도 합니다.
네네. 음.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우리의 역할은 그 두 분을 연결시켜 주는 건가요? 그분들을?
실제로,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커머스는 사실 공급자와 이제 판매자, 아니, 판매자와 이제 구매자가 있을 텐데, 공급자는 말씀하신 것처럼 3D 제작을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 아티스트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구매를 하시는 수요자분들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이제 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아까 버튜버나 이런 분들이 될 것 같고, 뭐 직접 만들기도 하지만 뭐 남이 만들어 놓은 거 예쁜 거를 사서 자기 거로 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버튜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떤 유튜버처럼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부담이 되는 영역이 아닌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네. 네네.
예를 들어 VR챗 같이 가상 공간에서 자기만의 캐릭터로 다른 친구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챗, 그때도 쓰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사서 입기도 하고요.
음, 네네.
본인의 뭐, 본인만의 페르소나를 만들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투영해서 활동을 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는 그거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어떻게 보면 제공한다?
네, 맞습니다.
네. 그 뭐 회사명은 힛더픽인데 그 플랫폼 이름은 또 다른 뭐 브랜드가 있나요?
아, 네. 해치플래닛이라는 브랜드명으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네네.
이 해치플래닛은 말 그대로 플래닛이라는 어원처럼 점점 이제 우주의 세계관처럼 확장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그리고 현재 마이플래닛이라는 서비스로 각자 이제 크리에이터나 이제 버튜버 분들이 자기만의 이제 플래닛, 그러니까 상점 플러스 뭐 포스팅도 할 수 있고 미디어를 올릴 수도 있고 하는 서비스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그분들을 위한 약간 블로그라고 생각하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그런 이야기는 좀 이따 좀 더 자세하게 해보고.
네.
그럼 일단 우리가 2023년 6월에 창업을 했다고 하셨는데 대표님은 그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네. 아, 저는 한 20년 동안 게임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했고요.
네네.
실제로 게임 회사에서 아트 디렉터로 20년 정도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온라인 게임들을 만들었고요.
음. 네.
그리고 그 후에는 이제 블록체인으로 기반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제 공동 창업을 해서 그 개발 서비스, 뭐 투자까지 유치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왜 갑자기 힛더픽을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아, 사실 제가 게임 컨텐츠를 오래 만들다 보니까 그 게임 컨텐츠를 만들면서 캐릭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캐릭터를 활용한 어떤 서비스를 해보고 싶어서 사실은 첫 창업했던 것도 블록체인을 기반하지만 사실 캐릭터 기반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소셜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의 부족함을 좀 많이 느끼고 해서 네, 네, 네.
아, 뭐 철저한 실패를 한번 맛보셨군요. 네.
사실 뭐 성공은 아니었고, 네. 그렇게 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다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 두 번째 창업인 건가요?
네, 정확하게는 두 번째 창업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힛더픽을 만들었고, 그러면서 지금 아까 그 3D 컨텐츠, 그러니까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대상으로 뭔가 서비스를 우리가 좀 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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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걸 한 거는 뭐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아, 처음에는 제가 이제 게임을 만들다 보니까 게임 하나를 만들 때 굉장히 많은 에셋이 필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에셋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첫 번째 시도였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거를 재활용할 수 있으면 또 다양한 컨텐츠를 또 생산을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 보는 게 첫 번째 목표였고, 근데 이제 제가 창업 중심 대학을 통해서 사실 그 서비스를 처음 MVP를 개발을 했는데요.
네.
그게 사실 제대로 처음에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뭐 지금 현재 멤버들, 저희 팀원들은 사실 그때 멤버분들이 아니고요. 거의 재구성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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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네. 아, 완전 물갈이가 완전 됐다는 이야기네요. 네. 네.
네,
하여튼 뭔가 우여곡절 끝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뭔가 게임 뭐 아이템을 거래한다기보다는 게임 쪽이라기보다는 여하튼 뭔가 버튜버나 이런 쪽의 컨텐츠 만드시는 분들이 자기의 어떤 만든 그 결과물을 유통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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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러면 아까 완전 뭐 인력도 다 교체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은 그러면 우리 서비스 나온 겁니까?
음, 네, 네.
어떻습니까?
아, 현재는 이제 작년 8월 기준으로 해치플래닛이라는 서비스를 베타 서비스를 오픈을 했고요.
네네.
현재까지는 3,000건 이상의 거래와 13,000명 이상의 활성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 13,000명이라는 분들이 아까 말했던 그런 뭐 수요자, 공급자 둘 다 포함해서 그렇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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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함입니다.
그러면 뭐 수요자가 많나요? 공급자가 많나요?
아무래도 공급자보다는 수요자가 훨씬 많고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흔히 말하는 공급자 풀은 좀 많습니까? 우리가 직접 만든 경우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경우도 사실 굉장히 많고요.
네네.
처음에 그 플랫폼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이제 공급자와 수요자를 둘 다 모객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한 어려움이 가장 컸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서 수요자들한테 공급하는 형태로 취했고요. 현재도 그 방식을 유지하면서 점차 이제 입점하시는 공급자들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뭐 아까 그런 거 만드는 데 대표님 자신 있다고 하셨으니까 그 여하튼 전공을 살려가지고 처음에는 여하튼 공급이 있어야 수요가 오는 거니까 공급을 일단 먼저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직접 하기도 했고 지금은 이제 그러면 공급을 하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네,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디지털 크리에이터라고 하셨나요?
네, 네, 네.
계속 늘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 그 속도가 뭐 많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진 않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점차적으로 그 부분은 늘려 나가고 있고 저희도 직접적으로 이제 콜드메일을 보이거나 크리에이터 분들이 한국에도 많긴 하지만 일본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일본 분들한테 많이 그 입점을 유도하면서 이제 혜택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지금은 일단 우리가 좀 중심이 돼가지고 여하튼 어떻게 보면은 수요자들을 우리가 많이 공급해놓고 수요자들을 많이 끌어오는 케이스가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생태계를 이제 구축하기 위해서 버추얼 오리지널 아바타를 그런 상업적, 비상업적 그 무관하게 그냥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정기적으로 이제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런 것들이 이제 트위터나 이런 SNS 통해서 뭐 전파되는 모습을 보면 그래도 반응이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흔히 말해서 뭐 우리가 알고 좀 약간 유명한 또는 굉장히 유명한 뭐 우리가 알만한 버튜버나 이런 분 중에 우리가 공급한 어떤 디지털 에셋을 가지고 뭔가 활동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네, 네. 아, 사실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는 알기 어려운데 저희 서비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배경이나 이런 에셋들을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을 그 트위터에서 찾아볼 수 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저희 서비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서포터즈 분들이 대부분 이제 다 버튜버 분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은 더더욱이 저희 서비스에 올라와 있는 에셋들을 방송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트위터나 SNS 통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런 세계를 잘 모르시는 우리 방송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버튜버 분들이 뭔가 방송을 할 텐데 가장 전형적인 방송이 어떤 겁니까, 일단?
네. 네. 보통은 이제 음악 컨텐츠로 자기의 커버 컨텐츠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제 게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같이 플레이하면서 만드는 컨텐츠의 유형들이 가장 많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뭐 유튜버 분들이 많이 하는 이제 먹방이나 이런 것들도 가상의 공간이랑 가상의 음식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듯이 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은 하여튼 커버를 한다는 건 노래를 부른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러면은 노래 부를 때 이제 본인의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어떻게 보면 부캐 내지는 오히려 그게 본캐인 듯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이 저희가 팔고 있는 어떻게 보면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에셋을 사기도 하고 해서 그걸 가지고 열심히 지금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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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음악 컨텐츠는 그런 버튜버 컨텐츠들이 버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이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컨텐츠의 유형이어서 커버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고요.
네네. 네.
뭐 애니메이션 주제가나 이제 팬들이 좋아하는 음원들을 카피해서 이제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성공하신 분들이 있나요?
쉽게 얘기를 해보면 뭐 이세계 아이돌 같은 캐릭터, 아니 버튜버로 시작을 해서 실제로 아이돌로 활동을 하면서 음원까지 출시하는 경우가 가장 대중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네네. 음. 그러면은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그룹이 탄생하기 전에 원래 개별적으로 활동하던 버튜버 분들이 있었고, 그분들이 그러면은 약간 음악 커버를 많이 했었는데 노래를 되게 잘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룹이 결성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세계 아이돌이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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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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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오디션이라는 또 아이돌을 만드는 프로그램처럼 그렇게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버튜버 분들 중에 몇몇을 이제 선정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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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결성됐습니다.
아, 음, 네네. 아, 버튜버 대상으로 해서 그런 게 또 열렸군요. 아, 거기서 그러니까 열심히 그러니까 그전부터 버튜버로서 활동을 하시던 분들이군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런 분들을 우리 플랫폼을 통해서 되게 많이 만날 수 있겠네요, 대표님은.
어, 네, 실제로 저희 서포터즈 분들도 다 그렇게 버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내부적으로도 이러한 분들을 활용을 해서 좀 더 사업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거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공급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디지털 크리에이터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금은 우리가 좀 많이 공급을 스스로 하고 계시지만 그분들은 자기의 에셋을 올렸는데 팔 때 뭔가 나중에 좀 찝찝한 이게 뭐 누가 또 카피하는 거 아닌가 이런 것 때문에 잘 못 올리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위해서 우리가 뭔가 준비한 서비스가 있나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아, 네네. 아, 네. 저희가 내부적으로는 이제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솔루션도 함께 개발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 부분은 기존의 마켓플레이스들은 거래 중심으로 활용되고 있는 반면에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필요성을 좀 실제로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AI 기반으로 이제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솔루션을 실제 플랫폼에 탑재를 해서 실거래 과정에 그냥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개발이 된 건 아니고 개발 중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네. 네, 현재 이제 한국저작권보호원의 그 R&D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직접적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올해 말에 이제 MVP와 베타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실은 마켓플레이스이자 플랫폼으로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디지털 크리에이터 분들이 와서 자기가 에셋을 공급해 주는데 좀 더 안심하고 공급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금 흔히 말하는 저작권 보호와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고, 그 반면에 또 우리 수요자인 측면에서는 뭐 버튜버라고 하는 분들이 거의 뭐 연예인을 지향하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아, 실제로
뭐 그런 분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굉장히 재밌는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런 버튜버 분들은 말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페르소나의 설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자기만의 이제 자기와 딱 맞는 컨텐츠를 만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네네.
연예인하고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은 우리는 뭐 그분들이 모여서 우리 뭐 서포터즈로 활동을 아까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뭐 배경도 사용을 하고 뭐 다양한 에셋 사용을 하면서 또 그 우리 에셋 사용해서 만든 컨텐츠들이 막 생산이 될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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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그러면은 지금은 우리가 그냥 거래만 지원하고 있는데 그런 컨텐츠들로 뭔가 확장하겠다 이런 계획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음.
어떻습니까?
아, 실제로 저희가 지금 해치플래닛이라는 서비스를 하면서 서포터즈를 2기 정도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 100명 정도가 거쳐가고 있고 현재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이분들을 통해서 향후에는 이제 MCN을 조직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 MCN.
네, 네. 그래,
그러면은 뭐 연예 기획사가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버튜버들의 기획사가 되겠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까 뭐 이세계 아이돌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이제 버튜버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어떻게 보면 노래 잘하셨고 그분들이 뭐 오디션이라는 뭔가 제도를 통해 가지고 사실은 완전히 어떻게 보면 진짜 아이돌로 데뷔를 하셨는데 우리도 약간 비슷하게 우리 플랫폼 내에서 지금 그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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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한 준비를 계속 하고 있고요. 모 엔터테인먼트사와 지금 MOU 체결을 해서 실질적으로 하나씩 이제 TF 조직을 구성을 해서 완성을 해 나가고 있고요.
네.
1차적으로는 이제 MCN을 구성을 해서 현재 팬덤이 유지되어 있는 버튜버 중심으로 결성을 할 생각이고요. 그 2차적으로는 이제 연기생, 이미 활동하고 있는 분들을 연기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다음 기수 1기, 2기부터는 저희가 이제 오리지널로 만든 캐릭터와 신인들을 발굴하기도 하고 기존에 활동하고 있는 팬덤이 있는 버튜버들도 포함을 해서 향후에 이제 음악 컨텐츠나 다양한 라이브 컨텐츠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이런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플랫폼 마켓플레이스 약간 미끼 상품이라는 느낌이 좀 약간 들긴 하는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열심히 활동하시는 우리 버튜버 분들을 만나기 위한 어떤 공간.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공급은 우리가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네. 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사실 맞고요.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까 마이플래닛이라는 서비스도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 나갈 계획이고요.
네네.
예를 들면 그런 버튜버 분들이 컨텐츠를 제작할 때는 다양한 에셋들도 필요한데 다양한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편집을 해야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예를 들어 간단한 스케줄표를 만드는 경우도 있고, 본인의 캐릭터의 일러스트를 만들어서 공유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또 연결해주는 약간 구인?
네네네. 네.
<laughs> 뭐 이런 서비스도 연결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기존 기획사들이 어떻게 보면 내부에 가지고 있거나 이렇게 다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우리가 이제 완전히 우리는 플랫폼으로 구현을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우리 디지털 크리에이터들의 에셋을 사세요 이런 개념이 아니군요.
네. 사실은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접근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 이제 모든 이제 버튜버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한 다양한 부분들을 플랫폼에 포함을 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 블로그 같은 공간은 어떻게 보면은 버튜버들은 자기를 열심히 홍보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겠군요.
네, 네.
나중에는 홍보하고 자랑할 수 있는 공간.
어, 네. 네이버 블로그 사용하듯이 아마 사용하기 편하도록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댓글도 다 달 수 있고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 같은 것도 할 수 있도록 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프로필 페이지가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네, 프로필 페이지도 있고요. 자기 프로필 페이지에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브나 음악 같은 것도 플레이리스트를 링크를 할 수도 있고요. 본인이 이제 본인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것들로 장식을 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아까 뭐 기획사 한 곳하고 이런 걸 이야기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지금 뭐 그 단계는 어느 정도 됩니까? 이거 아마 투자자분들 그런 부분에 굉장히 궁금해하실 수 있잖아요.
아, 네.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지금 MOU 체결은 지난달에 진행을 했고요.
네네.
현재 이제 한 달 정도 유지를 하면서 현재 저희 서포터즈 분들 중에 MCN을 구성할 멤버들을 1차적으로 지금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내에 음악 콘텐츠도 만들어내면서 그 MCN의 볼륨을 좀 더 키워나가는 거를 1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완전히 뭐 이세계 아이돌 같은 애가 탄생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미 팬덤이 어느 정도 구축되어 있는 버튜버 분들 중심으로 신인 버튜버도 포함시켜서 이제 그분들 대상으로 이제 버추얼 컨텐츠를 만드는 게 가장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그럼 약간 뭐 버추얼 아이돌의 기획사라고 하는 게 우리의 꿈인데, 그거를 좀 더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밑에 굉장히 밑밥을 많이 깔아놓은 듯한 느낌이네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아주 냉정하게 말을 하면은 그냥 뭐 이게 플랫폼화 돼서 예를 들어서 뭐 다양한 컨텐츠를 공급해 주시는 분들 아니면은 뭔가 버튜버가 필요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약간 모든 걸 다 팔 수 있는 플랫폼으로 기획될 수 있겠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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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딴 분들하고 만날 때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정확하게 우리의 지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 이 힛더픽이라고 하는 회사의 지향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저는 예전에 볼 때는 그거보다는 약간 마켓플레이스에 굉장히 주목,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했었는데, 요런 전모를 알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습니까?
음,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아직은 많지 않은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결성된 지 사실 1년이 채 안 됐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커머스 중심으로 저희가 개발을 집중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사실 버추얼이라는 그 키워드를 가지고 실제로 엔터 사업으로 진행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은 커머스라고 하는 부분은 어차피 거래 수수료가 이제 우리의 주된 게 되고, 흔히 말해서 우리 내에서 활동하는 버튜버들이 많아질수록 뭐 요구하는 게 굉장히 필요한 것들이 많아질 거니까 또 공급자가 더 늘어나면서 그것도 우리의 수익이 될 수 있는데, 그 말고 아까 말했던 우리 MCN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의 수익 모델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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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MCN의 경우는 뭐 음악 컨텐츠의 음악 그런 저작권 수수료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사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버추얼 오리지널 IP를 확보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버추얼 오리지널 IP를 확보함으로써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이나 다양한 컨텐츠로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부분에서 licensing 사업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여하튼 오리지널 콘텐츠는 대표님이 그동안 잘 만들 수 있다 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의 경험이 나는 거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하여튼 그런 부분을 일단 우리가 우리 내부에서 먼저 시도를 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컨텐츠 제작하시는 분도 있고 내부적으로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어서 캐릭터 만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말 나온 김에 그러면 아까 팀이 한번 이렇게 없어졌다가 다시 지금 결성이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팀 구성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아, 현재 팀 구성은 AI 개발과 그리고 컨텐츠 개발에서 경험이 있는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네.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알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동안 성과는 근데 1년, 2년이 지났잖아요.
네, 네, 네.
성과는 어떤 게 있습니까?
실제로 저희가 그동안 한 성과는 서비스를 하면서 이제 발생하는 매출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런 저작권 보호 기술 또한 이제 기술을 인정을 받아서 실제로 한국저작권보호원에서 R&D 사업에 선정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혁신 성장 부문으로 벤처 인증을 받은 상태입니다.
아, 팬덤도 받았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사실은 우리가 인터뷰에 이렇게 나온 게 투자 때문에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투자를 받았나요? 어떻습니까?
아, 투자는 아직 유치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이 인터뷰를 공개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투자 받겠다 이렇게 하고 선언한 거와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언제까지 어느 정도 규모로 투자 받기를 원하시는 건가요?
아, 네. 뭐 현재는 이제 커머스 비즈니스로 하고 있지만 향후 이제 버추얼 엔터로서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시도들을 어느 정도 결과물이 보여진 상태에서 투자 유치를 하고자 지금 현재 이제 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일단 올해 기준으로 30억 value로 투자 유치한 5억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뭐 하반기에 그런 성과, 가시적인 성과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뭐 올해 안에 일단 투자를 받는 게 뭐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는데 뭐 좀 늦어지면 내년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군요.
네. 아, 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대표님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에 만나게 된 게 지금 경기창조문화허브, 판교 경기창조문화허브의 지원기업으로 선정이 돼서 이렇게 저희가 만나게 됐는데, 뭐 지원을 그동안 짧게 받긴 했지만 어떤 도움이 많이 됐습니까?
네. 네.
어떻습니까?
네, 실제로 저희 같이 스타트업, 작은 스타트업에서는 그런 사업비, 이런 개발비가 사실 지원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짧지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가 투자 유치 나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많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지금 플랫폼 뭐 어떻게 보면 마켓플레이스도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고 뭐 MCN도 하고 싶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저 투자자분들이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우리가 왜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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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는 commerce로 시작을 했지만 단순히 commerce에 그치지 않고 저희가 잘할 수 있는 버추얼 아바타를 직접 제작하고 유통하면서 오리지널 버추얼 IP를 확보를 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 확보된 버추얼 IP를 통해서 버추얼 엔터로서 확장하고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인터뷰 잘 보셨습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그 힛더픽은 뭐 대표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이제 commerce라고 하는 부분이 디지털 컨텐츠를 거래하기 위한 commerce 부분이 많이 강조가 되고 있지만 실제로 하고 싶은 일은 MCN이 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오늘 아마 인터뷰에서 그 부분이 많이 좀 이야기가 많이 됐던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커머스에 관심이 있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저희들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우리 대표님께 연락 주시면 오프라인에서 만나 뵙고 조금 더 자세한 우리 힛더픽의 비전에 대해서 또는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